엉덩이에 힘 들어가는지부터 확인하는 구간이에요. 가볍게 하는 것 같아도 여기서 감각 못 잡으면 뒤에서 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은 무게보다 끝에서 버티는 게 전부고요. 올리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내려올 때까지 다리를 잡고 있는지가 바로 차이입니다. 이때부터 하체가 확실히 갈리는데 균형 잡으면서 내려가고 다리, 엉덩이, 중심까지 동시에 쓰셔야 돼요. 호흡 흐트러지면 바로 티나니까 꼭 집중해 주세요. 마무리는 힘으로 밀어붙이는 건데 다리가 타는 느낌이 올라와도 발은 끝까지 밀고 반동 없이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. 여기서 버틴 만큼 오늘 하체가 기억되니까 꼭 잊지 마시고 하체 운동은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각 동작에서 어디까지 쓰느냐가 중요합니다. 그럼 오늘 퇴근하고 하체하러 가야죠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